자, 초보 헌터의 눈을, 매 눈을, 독수리 눈을 피하지 못한 버섯.
<laughs> 예.
처음 보는 버섯이에요.
야, 이거, 예, 이거 연질버섯이 잘 안 보이는데 오늘 그래도 하나 보이네요.
예.
요것도 침엽수에 나옵니다. 아까 이거 침엽수잖아요. 그 좀나무싸리버섯.
좀나무싸리버섯.
예, 약용입니다. 약용 겸 식용인데, 요게 이제 쓴맛이 나요. 그 어떤 사람은 쓴맛이 나서 못 먹는데 어떤 사람은 또 되게 좋아하고요.
쓴맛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예. 그 쓴맛을 없애려면은 뭐 물에 우려내 가지고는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예.
요걸 냉장고에 한 석 달 얼려 놓으니까 예, 석 달 얼렸다가 해동을 시키니까 쓴맛이 거의 못 느끼겠더라고요.
석 달.
제가 이제 음식을 그래 해 먹어보거든요.
맛은 어때? 질감.
질감이 약간 뭐 질긴 느낌?
질긴 느낌. 노루궁뎅이하고는 어때요?
노루궁뎅이는 아주 부드러운 거고요. 많이 부드럽죠. 요것도 식용으로는 괜찮아요. 그리고 쓴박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예, 고기에는 아주 좋죠.
근데 전 쓴박이 좋아하니까. 근데 약간 좀 늦지 않은, 녹윤 아닌가?
이건 녹용입니다. 먹지를 못합니다.
지금 현재?
예, 예.
그렇죠.
하여튼 봄에서부터 그 가을까지 나는데, 그 침엽수에 이런 쌀이버섯처럼 나오고, 요 쌀이버섯처럼, 아, 저 쌀이버섯이니까 똑같습니다. 쌀이버섯처럼 나오면, 나무에서 나오면 좀나무싸리버섯이라고 봐도 거의 무방할 것입니다.
무방하다.
거의 먹는 거니까.
근데 인증, 아, 그래요?
이런 거 보이면 이게 또 많이 납니다. 다발로. 예, 흔하게 나는 거니까. 눈여겨 두셨다가, 예, 나중에 봄에, 내년 봄에 이게 일찍 나옵니다.
아, 근데 나는 오늘 처음 봐. 아, 그래요?
노란 다발하고 같이.
오늘 좋은 버섯 많이 보네.
그러네요. 또, 예, 매의 눈을 다시 한번 또 시험해 봅시다.
좀 더 올라가 보죠. 예, 매 눈을.
<laughs>